극에 활력을 더해줬습니다. 다채로운 재미를 선사하면서 한선화 씨가 오늘 여우조연상 후보에 올라 있습니다.
네. 또 한선화 씨는 조정석 씨와 현신남매 케미를 능청스럽고 발랄하게 선보였는데요.
네,
두 분의 이 티키타카가 영화 속에서 정말 유쾌했습니다.
좋습니다.
오늘은 또 굉장히 우아하고 고혹적인
예,
여기도 한번 찾아봐세요.
분위기를 뽐내고 계십니다.
그렇습니다. 뭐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굉장히 통통 튀는 매력의 어떤 연기를 보여주셨는데 오늘은 또 우아하게
여기도요.
네.
팬분들께 인사를 나눠주고 계십니다. 네.
뒤에도요. 뒤에도 한 번만 찾아보세요.
영화에서 또 배우 조정석 씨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이전 연기를 할 때 굉장히 레퍼런스로 많이 모니터링을 했었다고 밝혔거든요. 포털 앞에 서서 이제 인사를 나눠주시겠습니다. 자, 마치 청룡의 트로피처럼 우아한.